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스커버리카 임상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사 년 큐엠 파이브 네오 에스이 등급의 차량입니다. 요번에, 요번 주에 상, 저기 매입을 해가지고요. 요번에 이제 상품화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 외관 상태, 휠, 타이어 모든 부분이 정말 깨끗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큐엠 파이브의 실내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문을 열고요. 실내를 보시면 이 차는 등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에스이 등급인데 이 차의 정말 장점은 일 인 신조, 여성분 혼자 타셔가지고 지금 차의 상태가 시트와 내장재가 너무 깨끗해요. 현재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이고요. 이렇게 사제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을 합니다. 뒷좌석을 한번 볼게요. 거의 사용감 없는 시트 상태, 정말 깨끗합니다. 보셔도 너무 깨끗하죠? 자, 마지막으로 이제 트렁크. 큐엠 파이브는 이렇게 트렁크 문이 두 개가 있어요. 위아래. 요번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